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 전도사 이삼열.
저는 김한길 유년부 전도사님이라고 해요.
친구들 사순절 기간 잘 보내고 있나요? 이번 주는 특별히 고난주간이 시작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친구들, 고난주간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세요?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겪으신 그 고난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기념하는 그렇게 한 주를 보내는 시간이라고 해요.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잘 살려고 노력했지만 고난주간은 더욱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시간이에요.
이 고난주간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유년부 친구들은 전도사님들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마음속에 새기면서 그 고난주간을 보내는 미션 말씀데이를 함께 진행하게 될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쓸 수 있는 친구들은 말씀을 쓰면서 예수님을 더욱더 생각하며 나아갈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말씀을 읽을 거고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읽는 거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함께 말씀을 써볼 거예요.
그리고 아주 간단한 미션을 수행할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겠죠?
그럼 첫째 날 말씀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에요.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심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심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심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자, 친구들 잘 읽었죠? 이제 이 말씀 읽은 친구들에게 전사님들이 미션을 줄 거예요. 공통 미션과 개인 미션을 줄 건데요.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요. 첫 번째 공통 미션은 이 영상을 본 친구들은요, 유튜브에다가 잘 참여했다라는 댓글을 달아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댓글을 달 수 없는 친구들은 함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부모님들이 댓글을 달아주면 되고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친구들이 직접 참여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공통 미션이고요.
개인 미션은 유치부와 유년부가 나눠서 진행을 할 텐데요. 유치부는 이 말씀을 잘 보고 있다 라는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서 우리 밴드나 그리고 각자 선생님, 교육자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유년부 친구들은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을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노트 써가지고 그 쓴 사진을 찍어가지고 전도사님이나 또는 각반 선생님에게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첫 번째 날 친구들에게 주어지는 개인 미션입니다. 자, 이렇게 공통 미션과 개인 미션이 친구들에게 나누어졌습니다. 친구들은 모두가 다 참여해가지고요, 이 고난주간이 아주 의미 있게 보내는 그런 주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멋진 유치부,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모두 안녕!